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임채원입니다. 마치 물감을 풀어놓은 듯 맑은 가을 하늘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만큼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는데요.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로 아침과 비교해서 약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공기도 깨끗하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전권역에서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밤 한때 비 소식이 있는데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바람도 강해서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 광주 이십육 도, 부산 이십오 도로 늦더위가 예상됩니다. 바람이 불면서 대기 확산이 원활해 오늘 미세먼지는 전권역에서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도 좋음 단계입니다. 낮에는 가을볕이 꽤 따가운데요. 제주를 제외한 그 밖의 지역들 모두 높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선크림 꼼꼼히 발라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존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아침과 밤에는 쌀쌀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당분간 크게 나는 일교차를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대체로 전국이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모레 금요일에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개해보였습니다.